이제 로마서를 읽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도 한번 강조하셨지만은 문맥이 중요합니다. 이제 로마서가 복음의 어떤 핵심, 그러니까 이신칭의라고 하죠. 이런 구원의 교리적인 내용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이 이 로마서가 마치 교과서인 것처럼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로마서는 편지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 교회의 어떤 상황 때문에 바울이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이고, 이 편지를 쓰게 된 데에는 그에 따르는 배경과 또 그 배경에 의한 성경의 문맥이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맥을 놓쳐버리면은 우리가 그 문맥을 떼어내어서 이 본문만 읽으면은 이 본문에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고 또 그 의미를 제대로 읽어내지 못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8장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도 문맥 속에서 이해해야 되는데, 바울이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들을 살펴보면 우선은 율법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죠. 율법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로마 교회 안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 헬라인 그리스도인들이 같이 공존하고 있었는데 서로 누가 더 잘났냐 그렇게 갈등하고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들의 잘난 것을 주장할 때는 뭘 가지고 주장하겠어요? 율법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 앞에서는 계속 율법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했단 말이죠. 핵심은 뭐냐면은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율법으로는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가 없고 율법으로 의에 이를 자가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율법은 그럼 왜 주셨느냐 그렇게 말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율법은 선한 것인데 우리가 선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면은 죄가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가 없고, 그래서 우리를 정죄하는 역할을 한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율법이 지금도 우리들을 정죄하느냐? 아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옛 신부와 같은 율법은 더 이상 우리에게 구속력이 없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럼 이제 율법이 우리를 정죄할 수 없으니 우리가 죄를 지어도 되겠네? 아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가 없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죄 때문에 죽으셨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쭉 하다가 우리가 죄를 지을 수가 없는데 7장에 와서 그러나 죄를 짓지 않으려고 우리가 육신으로 싸워보지만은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거예요. 무력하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우리를 이 사망의 법에서 건져내랴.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8장에 들어와서 7장에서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없고 의를 행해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8장에 들어와서 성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셨다. 성령 안에서 우리가 다시 살았고 성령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것처럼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8장 12절에서 17절까지. 그러면 이 본문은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가? 지금까지 우리가 이해해온 이 문맥 속에서 볼 때 우리가 성령으로 새롭게 살았다고 했잖아요. 그럼 성령 안에서 살아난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오늘 우리가 읽은 8장 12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빚을 졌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다시 살았는데 무엇 때문에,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살았는가? 이 생명을 어디에 빚지고 있는가? 무엇에 갚아야 할 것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 빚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에, 하나님의 의에 빚을 졌기 때문에 우리는 의를 향해 나아가야 되고 죄를 벗어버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우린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육신을 따라서, 옛 본성을 따라서 죄의 어떤 성향에 묶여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죄의 대속의 값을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에 빚을 졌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육신을 따라 살 수가 없고 성령을 따라서, 생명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이 오늘 그 13절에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육신을 따라 살면 죽는다는 말씀은 조건 문장이 아니에요. 너 이렇게 하면 죽고 너 이렇게 하면 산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생명으로 다시 살아난 자들의 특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살지 못한 자들, 성령의 은혜를 입지 못하고 예수와 함께 부활하지 못하는 자들은 육신을 따라 살다가 죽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 안에서 다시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고 생명에 이르게 된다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영으로서 이 죄의 성향, 나를 죄로 이끌어가는 우리 안에 있는 옛 본성을 죽이면 생명을 얻은 자고 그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확정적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만약에 여러분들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옛사람의 본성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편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성령의 사람들이다 하는 거예요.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성령을 따른다는 것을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 성령에 충만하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오해하는 것이 어떤 기적을 경험하고 능력을 발휘하고 막 손을 얹은 즉 나음을 얻고 이런 것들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바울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어떤 삶의 방향성, 우리의 모든 어떤 정체성에 관한 것을 말하는 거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를 따라갈 것이냐, 죄를 따라갈 것이냐, 마귀를 따라갈 것이냐, 그러다가 지옥 자식 될 것이냐, 아니면 성령을 따라서 삶을 방향을 전환시키고 의를 향해 나아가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생명에 이를 것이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충만함을 받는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것은 뭐 방언을 말하고 이적을 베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어떤 현상일 뿐이고, 정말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가. 끊임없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향해서 나아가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한 템포 느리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는 성격이 굉장히 급하고 좀 완전한 J예요. 계획형 인간이에요. 그래서 막 뭔가 여유 부리고 느긋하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 좀 답답해합니다. 그래서 한 템포 느리다는 것은 이런 성격이나 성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받을 틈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바로 내 맘대로 행동하고 내 맘대로 결정하고 내 맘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늘 성령 안에서 호흡하는 거죠. 성령님께 묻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이런 어떤 템포, 한 템포 느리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다. 그래서 거룩한 delay를, 우리가 거룩한 느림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나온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왜냐하면은 이 포인트가 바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순간이에요. 성령님께 내 삶을 맡겨드리고 성령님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고민하고 또 성령님 저에게 답을 주세요라고 묻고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시간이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장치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날마다 새벽에 어떤 기도하는 사람들이 사라져가는 것들이 좋은 현상이 아니에요. 무시로 기도할 수 있고 어느 때든 기도할 수 있다고 하지만은 그것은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어떤 이 사회 속에서 그렇게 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유럽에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유럽에 가서 처음 경험한 문화 충격이 뭐냐면요, 5시나 6시 되면 문을 다 닫아요. 갈 데가 없어요. 제가 학생들 데리고 이제 종교개혁 탐방을 가서 저녁에 뭘 이렇게 바깥에 나가봤는데 다 문을 닫고 다 집에 들어갔어요. 정말 큰 어떤 뭐 쇼핑몰이나 이런 데 가지 않으면은 문을 연 곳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런 분들은 뭐 꼭 새벽이 아니어도 집에서 어떤 한적한 곳을 찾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너무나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 반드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어떤 호흡을 가지는 시간들과 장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여러분 단지 뭐 주세요, 이것 주세요, 저 뭐 부자 되게 해주세요, 뭐 밥 굶지 않게 해주세요, 뭐 이런 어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을 구하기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떤 삶으로 나아가야 될지 본질적인 것들을 하나님과 씨름하고, 그래서 오늘 하루의 나의 어떤 여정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복된 길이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 되고 나의 모든 순간의 선택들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갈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귀한 이 새벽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은혜 안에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그 은혜가 우리를 느슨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를 핑계 삼아 방종하는 것을 바울이 경계한 것처럼 우리가 예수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죄에 넘어지고 하는 것들을 쉽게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할 일이 아니다는 거죠. 이 위대한 사건, 신분의 변화, 거룩한 어떤 정체성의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그 영적 게으름에 빠지고 이 땅에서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살지 못하고 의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은혜 아래 있다는 핑계로 그냥 대충 살아갈 수 없고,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관계의 정체성, 관계적인 정체성을 회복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과연 누구인가 하는 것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이것을 잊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이 호흡할 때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아버지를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을 받았으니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버지됨을 기억하고 아버지와의 관계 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성령 안에서 그 관계에 매일수록 우리는 빛으로 나아가게 되고 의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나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보내시고 나를 불러주신 그 아버지를 성령 안에서 부를 때 비로소 우리는 성령의 진정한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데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방언을 말하고 손을 얹으니까 병이 낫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을 유혹에 빠뜨릴 수 있고 죄에 넘어지게 할 수 있고 오히려 교만하게 만들 수 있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망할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결코 망하는 법이 없다 하는 거예요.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그 아버지를 깊이 경험하면 여러분들은 성령이 여러분들 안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증언하는 것이고, 그 증언을 통해서 더욱 믿음이 강하여지고 이 죄의 본성을 이기고 싸우고 죄와 싸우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자녀됨에 대해서 그냥 단순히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면은 그 자녀됨을 실제적으로 분명하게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바울이 이어서 무슨 말을 하냐면 너희가 상속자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속자다.
그러니까 자녀의 신분을 얻은 것이 만을 얻은 것이 아니라 신분에 따르는 모든 권리와 영광과 그의 나라를 너희가 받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소망을 두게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지금 우리나라 정치를 돌아가는 걸 보면 누가 더 잘했다, 누가 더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어떤 권력을 위해서, 서로 어떤 집권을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술수를 부리고 싸우고 힘을 쓰고 전략을 짜고 막 사람들을 동원하고 그렇게 열심히 하잖아요. 사기를 쳐도 열심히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해도 열심히 거짓말을 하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기 위해서 그의 영광과 그의 권세, 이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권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권세요. 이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하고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그 권세인데, 그 권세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이미 여러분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여러분들 잠깐 가지고 있는, 우리들은 서로가 다 소유하고 있는 것들이 달라요. 좋은 집에 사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고, 통장에 잔고가 좀 있는 분도 있고 없는 분도 있지만은 그런 것들은 너무나도 사소한 일이다. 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그 권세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아웅다웅 율법으로서 내가 절기를 지키기 때문에 더 잘났다, 아니다. 절기에서 자유하기 때문에 내가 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서로 그렇게 잘났다고 싸울 것이 아니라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라. 그 말씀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시 살아난 사람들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단순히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지 천국에 가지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밤에 여러분들이 죽었어요. 죽었는데 분명히 죽었단 말이에요. 막 사람들이 곡을 하고 막 슬퍼하고 죽었어요. 그래서 관에 누워 있었는데 다시 눈을 뜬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황당하고 무슨 일이지 싶은 그런 정말 엄청난 사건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왜 내가 다시 살아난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이 죄인들이기 때문에 죽었고 그 죄로 인하여서 멸망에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다시 살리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그 생명을 얻은 자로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성령을 따라 이제 살아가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거룩한 자녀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들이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의 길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금년 전도사님 장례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하간 예배는 또 가까운 경기도 광주에서 있습니다. 혹시나 위로하실 분들은 찾아가서 위로해 주시길 바라고, 또 유가족들과 장례 절차가 마무리 잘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